오늘은 장이 건강해야 오래 산다는 정보와 함께 장 건강에 도움이 되는 식품을 알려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 혹시 갑자기 배탈이나 설사 때문에 고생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이가 들수록 장이 약해지고 예민해져서 탈이 잘 납니다. 그런데 장이 건강해야 오래 산다는 것은 무슨 뜻이냐? 인체 면역세포의 80%가 장에 집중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위와 장의 면역력이 약해지면 각종 염증 질환과 암을 일으킬 위험이 높아지고 위와 장의 면역 시스템은 전신 건강에 큰 영향을 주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 건강이 온몸 건강을 좌우한다고 하는 것인데요. 그런데 의외로 집에 늘 있는 감자가 장 건강과 배탈에 큰 도움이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감자가 왜 배탈이나 설사에 도움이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섭취하는 게 효과적인지 아주 자세하게 알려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 그러면 나이가 들면 배탈과 설사가 자주 나는 원인은 무엇이냐? 먼저 배탈이나 설사가 왜 생기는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은 상한 음식, 기름진 음식, 세균 감염 때문에 장이 자극을 받게 되고 나쁜 것을 빨리 밖으로 배출시키려고 설사가 난다고 합니다. 또 스트레스나 과민성 대장증후군처럼 장이 예민해진 경우에도 쉽게 설사가 반복된다고 했는데요. 특히 어르신들은 위산 분비와 소화 효소 기능이 떨어져 있어서 같은 음식을 먹어도 노인만 탈이 잘 난다는 겁니다. 즉, 설사는 우리 몸이 불필요한 것, 해로운 것을 빨리 밖으로 내보내려는 일종의 방어 반응이다 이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설사가 길어지면 몸속 수분과 전해질이 빠져나가서 탈수나 어지럼증, 심하면 신장 기능까지 나빠질 수 있다는 것인데요. 그래서 음식 조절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그러면 쉽게 구할 수 있는 감자에 든 영양소는 무엇이고 장을 보호하는 효과는 무엇 때문이고 감자가 우리 몸 건강에 어떤 도움이 되느냐? 감자는 전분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감자의 전분은 장 속에서 부드럽게 장에 코팅막을 형성해 준다는 것입니다. 이 막이 염증이 발생한 장벽을 보호하고 묽은 변을 줄여주기까지 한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감자는 펙틴이라는 성분도 풍부하게 들어있다고 하는데요. 감자에 함유된 펙틴은 수분을 흡착하는 성질이 있어서 설사를 오래 할 때 감자를 먹으면 물기를 잡아주고 변을 단단하게 해줍니다. 또 감자는 알카리성 식품이라 위산이 과다할 때 속을 중화시켜주는 작용으로 속쓰림이나 위산 역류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도 도움이 됩니다. 또 감자에 들어있는 비타민C는 열을 가해도 비교적 잘 파괴되지 않고 또 칼슘은 설사로 잃어버린 전해질을 보충하는 데도 큰 도움을 줍니다. 즉, 감자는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게 아니라 장을 보호하고 회복시키는 장 건강을 지켜주는 영양 덩어리다 이겁니다.
그러면 감자를 어떻게 먹는 게 더 좋을까요? 우선 껍질이 있는 상태로 깨끗이 씻고 그대로 푹 쪄서 드시면 됩니다. 절대 소금, 버터, 마요네즈 같은 양념은 넣지 마시고 그냥 담백하게 감자만 드셔야 장에 부담이 없고 몸에도 좋습니다. 또는 감자로 죽을 만들어 드시는 방법도 좋은데요. 껍질을 벗긴 감자를 잘게 썰어 물에 넣고 푹 끓이고 나서 주걱으로 곱게 으깨서 드시면 장 건강에도 좋고 치아가 약하신 어르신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고 소화도 잘 됩니다. 특히 아이들, 노인, 병약자가 드시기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 또는 감자 스프로 드셔도 좋습니다. 감자는 껍질을 벗겨서 쪄서 준비하고 양파도 볶아서 준비한 다음 믹서기에 갈아줍니다. 이때 우유로 농도를 맞추거나 우유 대신 물을 넣고 소금 간을 거의 하지 않고 저어주면서 부드럽게 끓여내면 됩니다. 뜨겁지 않게 식혀서 드시면 속이 편안해집니다. 실제로 저 어렸을 때 저희 친정엄마도 제가 배탈이 나면 그럴 때마다 감자죽, 감자 스프를 끓여주셨는데 감자죽을 먹으면 하루 이틀 안에 속이 편안해지고 설사도 멎었던 기억이 납니다. 약은 병원에서 처방받아야 하지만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응급 음식으로 감자가 좋습니다. 또는 감자즙으로 드시는 방법도 있는데요. 생감자를 강판에 갈아서 즙을 내 마시면 위산과다 속쓰림에 효과가 좋습니다. 하지만 장이 많이 약해져 있는 상태라면 날 것보다는 익혀 먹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꼭 기억하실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설사가 나는 경우에는 날감자즙보다는 삶거나 죽으로 드시는 게 더 안전하다는 것입니다. 또 설사가 날 때는 감자를 튀기거나 기름에 볶는 건 절대 피하셔야 합니다. 왜냐? 기름이 장을 더 자극해서 설사를 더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 꼭 알아두셔야 할 중요한 정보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 그것은 바로 배탈 설사에 좋은 감자를 냉장고에 넣기만 해도 뱃속 지방이 저절로 빠지고 당뇨에도 큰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감자를 냉장고에 보관하면 놀라운 일이 생긴다는 얘기입니다. 감자가 배탈과 설사뿐만 아니라 당뇨와 뱃살 관리에도 도움이 된다는 사실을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습니다. 뿐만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은 감자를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그 효과도 차이가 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섭취 방법이 너무도 쉽고 간단합니다. 어떻게 먹느냐? 감자를 찐 후에 뜨거운 상태로 바로 먹는 것과 냉장고에 넣고 식혀서 먹는 것은 우리 몸에서 소화되는 방식이 크게 다르다고 합니다. 왜냐? 뜨거운 감자가 차갑게 식는 과정에서 저항성 전분이라는 성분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저항성 전분은 말 그대로 소장에서 바로 흡수되지 않고 장까지 내려가서 식이섬유처럼 작용한다고 합니다. 이때 당분이 급격히 흡수되는 걸 막아주기 때문에 혈당을 천천히 오르게 하는 작용으로 당뇨 관리에 굉장히 유리하다고 합니다. 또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서 장 건강을 개선하고 배변 활동에도 도움을 주고 무엇보다도 열량이 낮게 흡수되기 때문에 체지방과 뱃살 감소에도 큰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감자를 다이어트나 혈당 관리 목적으로 드시려면 찐 감자를 냉장고에 하룻밤 넣어두었다가 차갑게 식혀서 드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런데 주의사항도 있습니다. 당뇨가 있는 분들이 꼭 기억해 두셔야 할 것인데요. 그게 뭐냐? 감자도 탄수화물이기 때문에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소량씩 반 개에서 한 개 정도를 식사에 곁들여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감자만으로 당뇨나 체중을 완벽히 관리할 수 없기 때문에 반드시 운동과 식습관 관리가 병행되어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배탈이나 설사에는 따뜻하게 삶거나 죽으로 먹는 감자가 장을 보호해주고 당뇨와 뱃살 관리에는 냉장고에 보관해 식힌 감자가 큰 도움이 된다. 즉, 같은 감자라도 조리법과 보관법에 따라 우리 몸에 주는 효과가 달라진다. 또 한 가지 주의하실 것은 다들 아시고 계시겠지만 감자에 싹이 나거나 껍질이 초록빛을 띠면 솔라닌이라는 독성 물질이 생깁니다. 이것을 섭취하면 오히려 구토와 설사를 유발할 수 있으니 반드시 싹과 초록 부분은 도려내야 합니다. 그런데 설사를 할 때 카페인 음료나 자극적인 음식을 마구 먹고 감자가 좋다는데 하면서 감자를 먹으면 효과가 떨어진다는 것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감자는 어디까지나 증상 완화를 돕는 보조 음식이지 장염 같은 세균 감염에는 전문의의 도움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설사가 3일 이상 지속되거나 열, 혈변이 동반된다면 반드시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아, 감자 하나에도 이렇게 많은 비밀이 숨어 있었구나 느끼셨을 겁니다. 감자는 전분과 펙틴이 장을 보호해주고 알카리성이어서 속을 편안하게 해주는 아주 훌륭한 음식입니다. 단 조리법은 꼭 삶거나 죽으로 아주 담백하게 드셔야 하고 싹이나 초록 부분은 반드시 제거해야 합니다. 이것만 기억하시고 드시면 됩니다. 따뜻한 감자는 배탈 설사 완화, 차가운 찐 감자는 당뇨 뱃살 관리, 생감자즙은 위장병에 도움이 된다는 것 꼭 기억하시고 필요하실 때 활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 혹시 영상 보시고 나도 감자죽 한번 해 먹어야겠다 하신 분 계신가요? 앞으로 배탈이나 설사로 힘드실 때 약에만 의존하지 마시고 집에 있는 감자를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 건강을 응원하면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